자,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임은 바로바로 게리모드! 네, 저번 영상에서 게리모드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었고 못한다고까지 얘기를 했지만 혼자서라도 하는 걸 본다고 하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이 계셔가지고 오늘은 제가 뭐 혼자 놀아, 놀아보도록 할게요. 예, 얼마나 재미없을지 저는 딱 봐도 예상이 되는데요.
Oh shit.
그래도 혼자 하는 거라도 본다고 하니까 저는 구독자 한 분 한 분이 소중하기 때문에 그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언제 봐도 정내미가 많이 가는 빠루. 아, 역시 내 대표 캐릭터 나나. 아, 근데 혼자 들어와서 제가 여기서 뭘 해야 될까요? 어, <laughs> 정말. 아, 한다고 하긴 했는데 진짜 착잡하네요. 이 게임은 멀티 게임인데, 멀티 온라인 위주의 게임인데 싱글 플레이도 재밌게 본다고 하니 제가 싱글 플레이로 뭘 할 수 있을까요? 옛날부터 싱글 플레이 하지도 않았는데. 어? 자, 지금 뭐 들어오신 분들 다 아파트 옥상으로 올라와서 여기 다 의자에 앉아주세요. 앉아주세요. 다들 빨리 올라와서 앉아주세요. 컨텐츠 진행해야 됩니다. 오늘 기가 막힌 컨텐츠들을 많이 준비했거든요. 다 올라오세요. 몇 명 들어왔죠? 아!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자, 일단 혼자서 게리모드 하는 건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그냥 개 그지 시뮬레이션이고요. 예, 멀티플레이, 제가 멀티 방을 아무 그냥 방을 들어가서 한번 주인 행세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남자가 좀 어울려야겠죠, 그죠? 예, 한번 멀티방을 한번 탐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들어왔습니다. 타인의 방에 들어왔거든요. 이렇게 좀 병맛 같은 짓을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, 지금. 예, 이렇게 점프대도 소환하고. 아이고, 점프대를 여기서 하시면 안 되죠. 자, 한번 방장 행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반갑습니다. 반가워. 일단 인사를 좀 받아준다 한번 볼까요? 인사를, 어, 채팅으로. 어, 와, 여기는 되게 정내미가 많은 친구들이 많네요. 예. 어, 여, 그, 뭐 하고 계신 거예요, 다들? 여기 앉지, 앉으라고요? 여, 여기 뭐 하는 채널인지 좀 설명 좀 누가 해주실 분 있나요? 번호 번호, 어, 뭐야, 이거. 와, 댄스 뭐야, 이거? 오, 댄스까지. 아주 환영식 제대로 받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제 앞으로 일렬 서보세요. 다들 일렬 서보세요. 일렬. 네. 아, 번호 번호 캐릭터 이거 어떻게 꾸민 거예요?
<laughs> 와, 진짜 신기한데? 자, 일단은 다 같이 일단 아파트 옥상으로 갑시다, 여러분들. 다들 옥상으로 오세요, 옥상. 역시 빅시티에서 놀 때는 옥상이 좋죠, 여러분들. 그렇지 않습니까? 와! 따라와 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어, 역시 게리모드 장인 고수분 계신가요? 고수. 나는 게리모드를 진짜 한 일 년 넘게 했다. 오, 삼천 시간? 어디? 번호번호 이분이 좀 뭔가 장인 느낌 나는데요? 할아버지 할머니 왜 고인 만들어놨어? 뭐야? 혹시 게리모드 뭐 인터넷 방송 이런 거 혹시 봐보신 분 있으신 분? 본 적 있다? 유튜브라든가. 아, 진짜요? 누구 거 많이 봐요? 누구 거? 가이코.
Oh shit.
어, 울산 큰고래. 와! 녹화 그런 거 안 합니다. 그냥 신기해서 들어와 봤어요. 게리모드 저도 유튜브로 보고 있었는데 이 게임이 재밌어 보여가지고 지금 한번 사봤는데요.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이거 여기서 여기 들어가면 뭐 어떻게? 와! 아니 왜 낚시야 저거 뭐야? 저 어떻게 가요 저기? 아, 이, 그거 그 사람 아니 저 짜바리에요, 짜바리. 그 사람 제 팬이라서요. 예. <laughs> 아주 들킨 것 같은데 뭔가? 아... 근데 이분들은 좀 착하네요. 말을 좀 많이 잘, 어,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. 예. 티비? 뭐 재미난 거 뭐 야릇한 거 뭐 없나요? 아! 자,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어, 다름이 아니라 소재 고갈도 있겠지만, 예. 어, 여러분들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어, 원하는 영상, 저 이거 누가 꺼주세요.
이치 걸렸어.
저 민망하거든요. 저 꺼주시면 안 되겠습니까? 예, 아, 감사합니다. 우리 재미난 게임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? 혹시 이거 만약에, 만약에 유튜브에 올라가면은 반대하시는 분 있나요? 아, 듀서버 홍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, 누가, 누가 살짝 이제 야리꾸리한 거 좀 틀어줘봐. 수위에 걸맞는 거, 어그로 좀 끌게. What the fuck? 아, 이상한 거 틀지 마시고요. 저기요. 저기요, 이거. <laughs> 예, 아, 왜 그러세요? 예. 좀 뭔가, 이렇게. 아, 민망해가지고, 진짜. 아니, 말고, 여러분들이 혹시 뭐 자작한 거나 이런 거 없습니까? 이제 저작권 안 걸릴 거 같은 거. 이런 거 좀, 저도 여러분들이 좀 피 좀 빨로 왔습니다. 솔직히 말하자면. 예.
어? 아하, 이거 뭐죠? 이거는 살짝 유튜브에 올리면 저작권 걸릴 것 같은데 일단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게리모드를 혼자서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 역시 이제 재미는 이제 옛날 그 멤버들끼리 하는 것보다는 떨어지지만 그래도 아, 아직까지도 게리모드 내에서 이런 훈훈한 정을 느낄 수 있다는 거에 오늘은 만족을 하겠고요. 다음에는 또 다른 색다른 컨텐츠로 여러분들이 추천해준 거, 여러분 찍어달라고 하는 것들을 또 찍어서 한번 올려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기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